안녕하세요. 욕실 새로 고침입니다. 오늘은 강릉 유천지구에 위치한 우미린 아파트에서 욕실 리모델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현장에서 특이한 점은 거실에 있는 욕조를 안방 욕실로 옮깁니다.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작업이지만 제가 그거에 대한 가능성을 한번 꼼꼼히 확인해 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진행한다고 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강릉 우미린 아파트 욕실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안방 욕실입니다. 네, 전형적인 아파트의 안방 욕실이 되겠습니다. 네, 변기 세면기가 나란히 있고 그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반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곳인데 이 부분에 미니 욕조를 놓기로 했어요. 네, 좌식 욕조라 그러는데 그 욕조를 여기다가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에 배수관이 있는데요. 이 배수를 하는데 욕조의 물은 한꺼번에 많은 양이 내려가기 때문에 그 압력이 좀 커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확인해 봤는데 보니까 네, 문제가 없을 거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샤워부스를 떼어내고 여기다가 조그만 미니 욕조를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면대 변기는 다 교체할 거고요. 네, 젠다이도 보면은 좀 어설픈 인조대리석이 살짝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따로 무늬가 시공되어 있죠. 요걸 없애고 일체형으로 바닥 벽 600각 포세린 타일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코너 부분은 졸리컷을 하면 좋은데 여기 현장의 클라이언트 분이 그걸 원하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코너 비드로 요거랑 비슷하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벽 타일이 이쁜데 요 이상한 무늬 때문에 <laughs> 네, 요 이상한 포인트 타일로 인해서 여기를 전체 다 리모델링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 둔탁한 이 좀 무식한 크기의 이 슬라이드장을 떼어내고 LED 거울과 그리고 양문형 욕실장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런 곳을 리모델링 하다 보면 이 인터폰이 항상 있는데 이거는 실용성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막아달라고. 거의 모든 이런 구조의 욕실을 의뢰하시는 클라이언트 분들은 이 부분은 모두 없애달라고, 이 인터폰은 없애달라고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안방 욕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큰데, 여기 욕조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